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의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부분은 그 겉옷을 길에 펴며 다른 이는 나무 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가로되 이는 누구뇨 하거늘 함께 보겠습니다. 무리가 가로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마 오래전에 여러분들이 보신 영화 벤허라는 영화 기억하실 것이고 코바디스라는 영화도 아마 아실 터인데요. 그때 영화를 보면 빵빠레가 울리면서 제일 먼저는 군대나 기병들이 무리를 지어 행진하고 그 뒤를 이어서 화려한 마차들이 뒤를 따르고 그리고 마지막에 흰말을 탄 그이가 바로 늠름하게 손을 흔들면서 등장하는 것을 보았을 겁니다. 무엇입니까? 즉 세상에 속해 있는 왕의 등장, 그것은 최고의 위엄으로 군중들 앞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그 전능하신 왕은 얼마나 대단한 위엄과 권세와 화려함으로 등장하실는지 기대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구약시대 예언자들이 말했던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바로 메시아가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영원한 통치자가 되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시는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왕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데 군대도 없고 기병도 없습니다. 화려한 마차도 없고 더군다나 그가 타고 입성하는 화려한 멋진 흰말도 없습니다. 그저 초라하고 약해 보이는 나귀이지요. 5절 말씀을 보면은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지만 그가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모습은 화려한 모습이 아니라 겸손의 모습입니다. 겸손의 왕으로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지요. 그런 예수님께서 바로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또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셨고 마지막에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셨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있는 교회가 우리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할 것은 바로 겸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겸손한 것입니까? 무엇으로 우리는 우리의 겸손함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첫 번째, 겸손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힘쓰는 것입니다. 4절과 5절 말씀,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굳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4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스가랴 9장 9절의 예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스가랴 9장 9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겸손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하시는지 우리는 잘 알아야 하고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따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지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싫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를 아셨기에 할 수만 있다면 그 길을 피하고 싶으셨지요. 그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 그렇게 힘겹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부탁하며 기도했습니다. 세 번씩이나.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성취하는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다시금 확인한 이후에는 아무리 힘겨운 십자가의 길이었지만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입니까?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성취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고 계획이 이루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그러셨던 겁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겸손의 길을 함께 따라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에 귀를 우리는 기울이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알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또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 앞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겸손의 출발선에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겸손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하십니다. 나귀는 짐이나 사람을 운반하는 가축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먼 거리를 도보로 이동하셨던 예수님께서 이제 목적지인 예루살렘을 코앞에 두고는 왜 갑자기 나귀를 필요로 하시는 것인지, 나귀를 가지고 오라 하시는 이 말씀에 아마도 제자들은 조금 이상함을 느꼈을지 모릅니다.
더욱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막무가내로 나귀를 달라고 하면은 분명 상대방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인데, 이러한 상황에 고개를 갸우뚱거릴 수밖에 없었던 제자들일 것입니다. 아마도 두 제자의 입장을 본다면 상당히 난처하고 곤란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을 가질 것을 예수님이 미리 아시기라도 하신 것처럼 어떻게 상황을 대처해야 하는지, 또한 어떻게 대답을 하면 되는지 상세하게 미리 먼저 알려주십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시키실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실 뿐 아니라 그렇게 했을 때에는 어떠한 응답을 받을지도 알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겸손함으로 순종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생각과 내 판단에 무엇인가 좀 납득이 안 되고 뭔가 불편하고 이상하리라 생각되어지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겠는데 그렇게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가 모르지 않는데 누가 봐도 이렇게 하는 것은 좀 불편한 거 아닙니까? 좀 그렇지 않습니까? 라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실 이러한 모습은 교만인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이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보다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두 제자에게 요구하신 것이 힘든 일입니까? 건너편 마을로 가서 묶여있는 나귀 새끼를 데리고 오는 것이 힘든 일입니까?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것인가요? 돈이 많이 필요한 것입니까? 많은 힘이 요구되는 것입니까? 죽을 각오를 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해봤자 안 될 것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치에도 맞지 않는 것 같고 상식에서도 벗어나는 것 같다는 것이죠.
겸손은 하나님의 생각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받아들이고 그저 순종하는 것입니다. 겸손이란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내려놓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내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결코 그 말씀이 어려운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옆 동네에 가서 나귀의 주인에게 주님이 쓰시려고 합니다 말하고는 그저 매여 있는 나귀를 데리고 오면 그냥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어떻게 보면 그리 어렵지 않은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자성어 가운데 수적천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으로는 낙숫물이 댓돌을 뚫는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물방울, 그 낙수가 바위를 뚫는다라는 말입니다. 빗방울, 물방울 하나는 보잘것없지만 그것이 지속적으로 계속되었을 때에는 바위같이 강한 것도 뚫을 수 있는 영향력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예수님의 그 겸손을 따르는 것, 그렇게 제자의 삶을 살아간다고 할 때는 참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겸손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지만 겸손의 삶이 그리 만만하지 않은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들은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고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 겸손까지는 사실 나와는 거리가 좀 먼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하며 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생각을 조금 바꾸어 가기를 소원합니다. 온전한 그 겸손을 향해서 우리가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부터 하기로 결단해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온전하심을 생각하고 부담을 느끼기보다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이제부터 한 걸음 나가기로 결단해 보는 겁니다. 겸손의 첫 출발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내가 귀를 기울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들려주시는지 그것에 힘쓰는 것입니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나에게 들려주시는지 귀를 기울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의 첫 출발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 앞에 있는 것, 그것이 겸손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겸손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아주 작은 것부터, 어렵지 않은 것부터 하나씩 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옆에 있는 마을로 가라 하면 그냥 가는 것이지요. 묶인 나귀를 데리고 오라 하면 그냥 데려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 앞에서 작은 순종 하나로 시작하여, 다시 말해 먼저 찾아가라 말씀하시면 그냥 찾아가는 겁니다. 용서하라 하시면 힘들지만 그냥 용서하는 것이죠. 식사를 대접해봐라 하면 식사 대접해 보는 겁니다. 성경 한 장씩만 읽어봐라 하면 성경 한 장씩 읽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5분만 일찍 와라 그럼 그냥 일찍 오는 겁니다. 칭찬해주라 그럼 그냥 칭찬하는 것이고, 고맙다고 말해라 마음을 주시면 그냥 고맙다고 말하는 것부터, 그렇게 작은 순종 하나부터 시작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시작하면 우리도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겸손에까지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모두 예수님의 겸손에까지 나아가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없고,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기도할 수도 없고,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주님의 전에 나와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는 죄악된 우리들을 긍휼로 사랑으로 품으셔서 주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무엇입니까? 편안한 길도 아니고 안락한 길도 아니고 풍요로운 길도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길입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걸어가야 할 길은 예수님의 겸손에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말씀 앞에 귀 기울이는 것부터 시작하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작은 순종, 쉽게 할 수 있는 그 순종부터 시작하여서 온전한 겸손에 이를 수 있도록 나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힘쓰게 하옵소서. 기도하라 말씀하기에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큐티하라 말씀하기에 큐티하고, 전도하라 말씀하기에 전도하고, 기뻐하라 말씀하기에 기뻐하며, 감사하라 말씀하기에 감사하며 살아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이 땅 가운데 흘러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